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봉사 모임이 있는데요. 송년의 밤에 왔습니다. 저희가 어떤 봉사를 하는지 지금부터 잘 보세요. 같이 올라가세요. 저하고 뷔페 먹으러.
나이가 어려도 힘이 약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포구
어린이를 위해 신세계 IMC와 기업마케터 대학생 뭉쳤습니다. 들어가는 36.5도씨의 세상. 일상의 문화 자원봉사로 더 큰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행동이 자원봉사 문화를 만듭니다. 작은 실천으로 자원봉사 문화를 만들어주세요.
한국자원봉사문화.
의미 있는 실천인지 다시 한번
가는 길이 험하지라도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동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랑의 전화 마포 도화사회복지관 김예숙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화사회복지 관장을 맡고 있는 김현숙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업기획을 준비하면서 아이들에게는 조금 우리가 말씀하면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뭉치고 기쁨으로 함께 멋진 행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네, 이 시간 김예숙 관장님께서 여기 오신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감사함을 더 전달할 수 있을까 정말로 많이 준비하시고 신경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이후 행사는 편하게.
스프.
만나면 돼. 1년 마무리하는 소감 한마디씩 합시다.
그거고 언니들을 자주 볼 수 있고 <laughs> 자주 볼 수 있었고 그리고 또 봉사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막 행복한 한 해를 보낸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 명희 선수. <laughs> 네, 지금 저희 송년회 장소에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요. 저희가 2009년부터 만나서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온 인연들이에요. 아까 그 6명이 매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봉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말에 한 번씩 송년회를 하면서 아, 정말 우리가 그래도 한 해를 참, 참 보람있게 보냈구나, 그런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이런 봉사도 좀 해보시고요. 또 이렇게 모이면 그래도 올 한해도 의미 없이 보내진 않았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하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올해도 여러분 힘들었던 거 다 잊으시고요. 또 좋은 일 기억하시고 내년에 좋은 일 할 거, 봉사할 거 이런 거 좀 계획도 세우시고 그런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해피데이.